안녕하세요. 뉴스반장입니다. 대한민국 국쌍 원탑 나경원에게 법사위 간사 자리를 달라는데요. 그러면 대장동 법사위 특조를 수용하겠답니다. 나라가 위헌 내란정당 국힘에 의해 미쳐 돌아가고 있는데요. 대체 이 꼬라지를 언제까지 지켜봐야 하는 걸까요? 나라가 어디까지 망가져야 정신을 차릴 건지 묻고 싶습니다. 국힘당이 또 해괴한 협상을 들고 나왔는데요. 대장동 재판 항소포기 국정조사를 두고 민주당 안을 받겠다면서 대신 나경원을 법사위 간사로 앉혀달라는 조건을 내걸었습니다. 이쯤 되면 국민을 상대로 흥정을 하는 수준이 아니라 국회를 자기들 놀이터로 착각하고 있다는 말밖에 나오지 않는데요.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헤매고 있는 겁니다.
나라가 완전 이거 뭡니까? <clears throat> 대통령은 앉아서 본인 죄 지우느냐고 바쁩니까? 항소 포기시키더니 대장동 사건은, 대북 송금 사건은 뭐 검찰을 갖다 징계하라. 이거 대통령이야? 이런 일 하는 거 보신 적 있습니까? 정성호 장관? 이런 대통령, 역대 대통령 이런 대통령 있었냐고요?
뭐 어떤 특정 사건에 관련해서도 과거 여러 대통령께서 엄정한 수사라든가 조치를 지시한 적은 많이 있습니다.
아니, 검찰, 퇴정명, 검찰을 갖다가 감찰해라.
네.
이런 거 하는 거 보셨습니까? 이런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범죄자 대통령 되니까 이 모양 아닙니까?
이거 그렇지 않습니다.
그러면 정성호 장관, 항소 포기 문제도 검찰이 제대로 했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이거 하라 그런다고 또 이제 낼름합니까? 저는 나라가 완전히 이거는 베네수엘라가 아니라 요새 재매주엘라가 유행어랍니다. 이재명 대통령 정말 이렇게 하면 안 됩니다. 법원행정처장님, 지금 법원행정처 뭐 사법민주화하는데 이거 인민재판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저희들도 어, 말씀하신 바와 같이
제가, 제가 질문한 다음에 마지막 답변하세요.
예.
그 다음 또 뭐 뭐를 한다고요? 법원행정처를 폐지한다고요? 이거 뭐 하겠다는 겁니까 결국? 조희대 대법원장 완전히 식물 대법원장 만들겠다는 거 아닙니까? 사법부 독립은 어디 온데간데 없는 거 아닙니까? 외부 인사가 법원 인사를 평가하고 법원, 법관의 인사를 한다? 이거 변호사 단체에서 변호사가 들어와서 심판, 심판을 본인이 고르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게 도대체 말이나 되는 겁니까? 근데 법원은 왜 조용합니까? 판사들은 왜 조용합니까? 가만히 있으면 지켜줍니까? 저는 나라가 이 대한민국 언제 이렇게 되겠습, 됐습니까? 아니 어떻게 사법부 독립을 침해하는 대법원, 대법관을 한꺼번에 어? 증원하겠다. 그리고 법원행정처를 폐지하겠다. 그리고 법관에 의해서 좌지우지하겠다 하는데 이렇게 조용합니까?
검찰도 마찬가지입니다. 법무부 장관도 그 자리에 계시면 사실대로 말씀하십시오. 정치인 출신이라고 대통령 그렇게 무조건 옹호하고 항소 포기라는 거 구월 삼십일부터 빌드업한 거 아닙니까?
뭐 그렇지 않습니다. 뭐 저도 가능한 한 예, 예, 예.
우기시지 마시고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난, 저는 대통령 재판을 빨리, 빨리 재개하는 것이 오히려 사법 정의를 실현하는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검찰 존중하려고 노력하고 제대로 하려고 저희 최선 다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대통령 하나 죄 지으려고 이렇게까지 나라의 시스템을 망가뜨리고 있는데 검찰 망가뜨리고 이제 법원 망가뜨리고 그 후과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우리 국민들 피해 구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나경원이라는 이름만 들어도 국민들은 어떤 인물인지 너무 잘 알고 있는데요. 여러 차례 특혜 논란과 비리 의혹으로 나라를 시끄럽게 했던 인물입니다. 특히 오 년 십 개월 만에 내려진 빠루 재판 유죄 판결은 그가 범죄자임을 확인시켜줬는데요. 또 자녀 입시 특혜 의혹부터 스페셜 올림픽 코리아 회장 논란과 외교적 망신까지 이어진 행보를 보면 국회에서 거리를 둬야 할 사람이라는 사실은 이미 상식입니다. 이런 인물을 법사위 간사로 세우겠다고 요구하는 국힘당은 대체 무슨 생각인지 이해할 수 없는데요. 법사위는 국회의 핵심인데 이 자리를 문제투성이 정치인에게 맡기겠다는 발상 자체가 법과 원칙을 능멸하는 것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누가 봐도 법사위를 난장판으로 만들겠다는 의도가 명확한 거죠.
나경원 위원에 대해서는 위원장이 경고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제재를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질의 도중에 이런 대통령이 있느냐, 이런 나라가 있느냐. 자, 대한민국 국격을 위원이 마음대로 그렇게 훼손하는 발언을 해도 됩니까? 현직 대통령에 대해서 범죄자라고 단정을 하면 되겠습니까? 의원의 발이, 발, 아무리 의원이 발언권이 있다 하더라도 그렇게 막말을 하면 되겠습니까? 그렇게 말하는 나경원 의원 본인은 어떻습니까? 자, 야당의 소장파들은 우리라도 계엄을 사과하겠다 했습니다. 이 야당의 중진이 됐으면 이 초선, 나경원 의원이 얕잡아 보고 있는 초선에 대해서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자, 나경원 의원 본인이 바로 범죄자 아닙니까? 나경원 의원이 피고인으로 이미 유죄 판결을 받았지 않습니까? 자, 그렇게, 그렇게 걸핏하면 독재, 독재, 하루 종일 독재라고 하는 나경원 의원은 윤석열 독재, 김건희 독재에 대해서는 왜 함구하고 꿀을 빨았습니까?
그래, 그러면
윤건, 윤석열, 김건희한테 꿀은 왜 팔았어요?
누가 어디다 말을 이렇게 합니까?
얼마나 비판 많이 했습니까?
할 말이 없으면 이 말합니까?
윤석열한테 전화는 왜 받았어요? 다 듣는 거예요.
어, 할 말이 없으면 이렇게 합니까?
아니, 그러니까 윤석열한테 전화는 왜 받았어요?
어, 할 말이 없으면 이 말합니까?
내란 공범이죠, 내란 공범.
없어.
윤석열한테 전화는 왜 받았어요?
누가 더 잘해보세요.
윤석열한테 전화는 왜 받았어요?
박지하면 사과 안 하시면 바로 고발할 겁니다. 면책특권 그렇게.
자, 나경원 의원 사과 안 하시면 발언 제한합니다. 나경원 의원은 이제 발언권을 주지 않겠습니다. 퇴장 조치합니다. 나경원 의원 퇴장하십시오. 퇴장 명령합니다. 나경원 의원 퇴장 조치하십시오. 일, 나라의 대통령에 대해서 명예훼손적이고 모욕적인 발언을 서슴지 않으시고 대한민국에 대해서 국격을 훼손하면서 이런 나라가 있느냐라는 막말을 하셨는데 위원장으로서는 위원의 품위 유지에 대해서 지적하지 않을 수가 없고 퇴장 명령합니다. 나가십시오. 나가셔요. 나가세요.
위원장이 아무렇게나 마음대로 하는 게.
나가서 떠들어요. 그렇게 말끝마다 싸움 걸려면 나가세요. 말끝마다 위원장에게 독재 독재하면서 위원장 지시를 안 따를 거면 나가세요. 두 눈 부릅뜨고 그렇게 하실 거면 나가세요.
국힘당 송언석 원내대표는 대장동 칠천팔백억 범죄자 운운하며 모든 방법을 동원하겠다고 목소리를 높였는데요. 정작 자신들이 내놓은 방법은 나경원 간사자리 요구라는 어이없는 딜이었습니다. 항소 포기 이슈를 계속 끌고 가기 위한 정치적 계산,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었는데요. 그저 한심하다라는 말밖에는 나오지 않는 거죠. 그러면서도 법사위 국조만으로도 대여 공세가 충분하다고 자신만만한 태도를 보였는데요. 이런 교묘한 정치 노름이 이 나라를 얼마나 피곤하게 만드는지 모르는 모양입니다. 민주당은 태도 변화 자체는 환영한다고 밝혔는데요. 그러나 협상이 쉽게 풀릴 상황은 아닙니다. 국힘당이 내건 조건은 사실상 국정조사를 자신들의 정치 공세 무대로 만들겠다는 의도가 너무 뚜렷한데요. 법사위 독단 운영 중단을 요구한다는 명분 아래 나경원을 간사로 앉혀라, 증인 채택은 여야 합의로 하자 같은 조건이 줄줄이 이어지는데요. 하나같이 국회 주도권을 주겠다는 계산만 하고 있는 거죠. 여기에 협상이 결렬되면 모든 법안에 필리버스터를 걸겠다는 으름장까지 던졌는데요. 협상이라기보다 협박에 가까운 행태입니다. 민주당은 즉각 국회법 개정으로 맞섰는데요. 필리버스터를 하려면 최소 육십 명 이상이 본회의장에 실제로 앉아 있어야 한다는 방식으로 바꾸겠다는 겁니다. 국힘당의 필리버스터 남발을 사실상 무력화하겠다는 의지인데요. 민주당은 이 개정안을 다음 본회의에서 처리하겠다는 계획입니다. 정리하면 이 사태의 본질은 단순한 정치 공방이 아닌데요. 국힘당은 국정조사의 명분 뒤에 숨어 나경원이라는 문제적 인물을 법사위 핵심 자리에 밀어 넣으려 하고 있습니다. 장난도 정도껏이어야 하는데 이 정도면 국회의 기능을 스스로 훼손하겠다는 선언으로 들리는데요. 더구나 대장동 진상규명 같은 국가적 사안을 정치적 흥정거리로 삼는 행태는 도저히 용납하기 어렵습니다. 어떤 인간인지 국민 모두 아는 나경원을 법사위 간사로 세우겠다는 발상과 그런 사람을 앞세워 국정조사를 하겠다는 국힘당의 태도는 경악스러운 수준인 거죠. 대한민국 제일야당이라는 곳이 이렇게까지 나라를 가볍게 다루고 있는데요. 이런 모렴치한 정치가 계속된다면 국정은 더 망가지고 정치 불신은 극에 달할 겁니다. 결국 이 싸움은 나라의 법과 국회의 원칙을 지키느냐, 국힘당의 정략에 휘둘리느냐의 문제인데요. 하루라도 빨리 괴물이 되어버린 이 정치 무리들을 해산시켜야 합니다. 우리의 미래를 위해서라도 말이죠.